안녕하세요. 저는 삼백만 인천 시민의 발을 책임지고 있는 철도기관사 조용선이라고 합니다. 네, 철도기관사는 철도 차량을 운전하는 직업으로서 우리 인천 지하철 기관사는 승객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시는 안전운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자동차 운전을 하려면 자동차 운전면허가 필요하듯이 지하철을 운전하려면 제이종 전기차량 운전면허가 필요합니다. 이 면허를 습득하기 위해서는 국토교통부가 인증한 곳에서만 가능하며 약 육 개월 과정, 그리고 비용은 오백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인증한 곳은 철도대학교나 우송대 같은 철도 관련 학과가 있으며 서울 메트로, 코레일 등에서도 운전면허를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차 정시 안전운행은 고객과의 약속이므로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철저한 프로정신이 필요합니다. 철저한 프로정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체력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정시운행을 위해서는 책임감 그리고 안전인식이 필요합니다. 장점은 고객 만족에 의한 보람감과 쉽게 체험할 수 없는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 있으며, 단점은 안전을 위해 항상 긴장된 자세로 근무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 그리고 안전 때문에 단 일 초도 여유롭지 못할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 공사 평균 정년은 육십 세이며 현재 평균 기관사 연령은 약 사십오 세입니다. 이게 우리 정년 육십 세까지인데 지금 평균 기관사가 나이가 한 사십오 세 정도 되거든요. 여기 모르겠어요. 코레일이나 이런 데서는 한 오십오 세 정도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체력에 문제만 없다. 체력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없으면 육십 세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예. 기관사의 대부분의 일과는 운전실에서 이루어지며, 기관사는 하루에 열차를 약 백오십 킬로미터 운전하며 하루 근무 시간은 약 아홉 시간 정도이며 실제 운전 시각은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그리고 휴게 시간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포털 사이트나 철도 관련 카페에서 대부분의 연봉이 공개가 되어 있으며, 직접 얘기를 드리자면 초봉은 약 삼천만 원 정도이며 계속해서 근속 연수가 쌓임에 따라 연봉이 상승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직업병으로서는 기관사 특성상 불규칙한 근무를 할 수밖에 없는데, 불규칙한 근무로 인해서 피로도가 굉장히 쌓이게 되고, 또한 그런 것으로 인해서 현재 잘 많이 알려진 것이 육체적으로는 터널의 미세먼지에 의한 호흡기 관련 장애가 있으며, 정신적으로는 폐쇄된 공간에서 혼자 일하다 보니 공황장애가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귤현역에서, 예전에는 계양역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귤현역이 종착역이었었는데, 종착역에서 회차할 때 유실물을 습득을 했거든요. 근데 그 유실물이 핸드폰이었어요. 근데 핸드폰을 딱 열어보니까 그 핸드폰 주인이 제 동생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황당한 에피소드였습니다.
어, 그러면 실제 동생이었던 거예요?
네, 실제 동생이었죠.
그 친동생한테 갖다 드렸어요?
제가 근무 끝나고 갖다 줬죠.
아, 동생이 뭐라고 하던가요?
네. 동생도 어이없어 하더라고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기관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닙니다. 고객과의 약속을 위한 책임감, 그리고 안전의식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기관사로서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 책임감, 안전의식을 가지고 신중하게 진로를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철도 선배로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